자, 이렇게 하는 거야. 이건 뭐야? 1부터 10까지, 1부터 10까지니까 얘를 선생님이 거꾸로 이렇게 쓸게. 합쳐서 k equal 1부터 10까지 3 플러스 k의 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k 제곱 이렇게 합칠 수도 있잖아. 그지? 그러면 2k 제곱이니까 얘는 2 시그마 k equal 1부터 10까지 k 제곱 마이너스 2에 시그마 k equal 1부터 10까지 k 이렇게 쓰고 플러스 시그마 k equal 1부터 10까지 3 이렇게 쓰시면 돼요. 맞아? 그러면 얘가 2 곱하기 2 얼마라고? 385, 6분의 10, 11, 21 마이너스 2 곱하기 얘는 55, 2분의 10, 11 플러스 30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거지. 그럼 385 곱하기 2 마이너스 110에다가 플러스 30 하면 690 뭐 이렇게 나온다 라는 얘기를 하는 거고, 그 다음 얘는 이게 뭐야? K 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이 값은 뭐가 되니? 시그마 k equal 1부터 10까지 k 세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돼서 이게 뭐야? 2분의 10, 11의 제곱 플러스 1이 10번 더해졌으니까 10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그래서 3035 뭐 이런 식으로 계산되는 거야. 자, 밑에 거 봐봐.
설마 이거 답이 55인가요?
55죠. 선생님 아까 힌트를 줬잖아. 55번 전개해보면 된다고.
다 더했어요.
자, 봐봐. 모르면 전개해보면 돼. 이게 뭘까를 고민하기 전에 봐봐. 1부터 10까지 k제곱이니까 1의 제곱, 2의 제곱, 3의 제곱 이렇게 가서 어디까지 가? 10의 제곱까지를 더한 게 얘야. 그지? 근데 그거랑 얘를 더하래. 얘는 뭔데? 2의 제곱, 3의 제곱 이렇게 가서 10의 제곱까지를 전개한 게 얘고. 그럼 그 다음은 뭐가 돼? 3의 제곱 해서 10의 제곱까지를 전개하는 거지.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총 10개야. 그래서 제일 마지막이 쭉 가다가 10개가 10의 제곱 하면서 끝나. 이걸 다 더한 게 어떤 수의 제곱이 된대. 근데 잘 봐. 다 더하면 1이 몇 개 있어? 하나 있으니까 얘는 그냥 1의 제곱 이렇게 쓰지? 근데 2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하면 뭐야? a 더하기 a니까 2a. 그럼 얼마니? 얘가 2의 세제곱이 돼. 맞아? 얘는 3의 제곱, 3의 제곱, 3의 제곱 더하면 어떻게 돼? 3 곱하기 3의 제곱이잖아. 그러니까 3의 세제곱 이렇게 된다고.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. 그럼 그 다음은 4의 세제곱 이렇게 하니까 얘가 10이 몇 개 있어? 10개. 그러니까 100이 10개니까 1000이니까 10의 세제곱 이렇게 된다고. 세제곱이 된다고. 그러면 이걸 세제곱으로 바꿔도 되잖아.
그쵸? 그러면 얘는 뭘 의미하는 거야? 시그마 k equal 1부터 n까지 k의 세제곱 이런 뜻이지. 맞아? 그럼 이게 10까지. 그럼 이게 뭐냐? 2분의 10, 11의 제곱 이런 뜻이니까 얘가 55지요. 그래서 x는 55다. 이렇게 정리되는 겁니다. 맞아? 특별한 건 없어. 이걸 또 바꾸는 형태도 되게 많아. 그러니까 전개해서 먼저 형태를 봐야 됩니다. 알겠죠? 이런 식이야 지금 우리는. 넘겨보자. 필수 4번 있는데 이걸 보지 말고 이거 뭐 큰 의미가 없고 이 밑에 유제 있잖아. 이 유제가 할 얘기가 되게 많아. 유제를 보자고. 유제 12-7번을 봐봐. <clears throat> 이걸 계산해 달라고 했는데 첫 번째 문제 봐봐. 이상한 점 얘기해봐. 첫 번째 문제에서. 첫 번째 문제에서 이상한 점. 뭐 있어? 이상한 점 얘기해 보세요. 1부터 해야 되잖아. 근데 0부터지. 맞아? 근데 우리가 일단 할 수 있는 건 이거야. 일단 시그마 k equal 0부터 n까지 2 플러스 4 시그마 k equal 0부터 n까지 k. 이렇게는 분리할 수 있지. 그럼 이제 키워드는 얘를 1로 바꿔야 되는데 얘가 어떤 애인지를 봐봐. K가 0, 1부터 시작하려니까 얘는 0, 1, 2, 3, 4 이렇게 가서 n까지 가는 애야. 그럼 총 몇 개야 항은? n 플러스 1개야. 맞지? 근데 넣어봐. K가 0이면 얼마야? 2. 1이면 2. 2면 2. 3이면 2. 그러니까 얘는 2를 몇 번 더한 거야? n번이 아니고 몇 번이야? n 플러스 1번 더한 거지. 그러니까 얘를 계산할 때 2에 n 플러스 1이라고 얘기하셔야 됩니다. 알겠죠? 그 다음 플러스 얘는 봐봐. 4 이렇게 하고 지금 이걸 모르니까 전개하는데 k가 0이면 0이지. 그 다음 k가 1이면 1이고 k가 2면 2고 이렇게 가서 n까지 가는 녀석이니까 실제로 항의 개수는 n 플러스 1이지만 우리가 실제로 볼 때 이걸 더한 값을 찾는 거니까 이 0은 의미가 없잖아. 그지? 그러면 이 녀석은 결과적으로 어차피 첫 번째가 0이니까 그냥 첫 번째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얘기해도 되겠네. 맞니? 그러니까 값의 변화가 없으니까 얘를 1로 이렇게 바꿔도 결과에 아무런 지장이 없다고. 됐어? 그러면 얘는 뭐가 돼? 4 곱하기 이게 뭐가 돼? 2분의 n, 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럼 뿅, 뿅, 2. 여기에 2에 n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2n 플러스 1, 2n 플러스 1이 공통이니까 2에 n 플러스 1 묶으면 여기 1이 되고 여기는 n이 남으니까 얘는 결과적으로 뭐가 된다? 2의 n 플러스 1의 제곱이라는 형태를 갖게 된다. 이런 식으로 정리하는 거야. 0일 때니까. 맞아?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2번인데 이거 봐봐라. 이렇게 물어볼게. 시그마 k equal 1부터 n까지 k라는 애가 있다고 치자. 이건 얼마야? 2분의 n, n 플러스 1이지. 맞아? 시그마 k equal k가 아니고 이렇게 해볼게. I equal 1부터 n까지 i 이랬어. 그럼 이건 얼마야? 이건 얼마야? I가 1이면 얘는 1이고 i가 2면 2고 3이면 3이니까 얘랑 똑같은 거야. 문자만 바꾼 거야. 그럼 이 녀석은 n까지랑 똑같으니까 이 녀석의 결과도 2분의 n, n 플러스 1 이렇게 나올 거 아니냐. 맞아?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질문하는 거야. 야, 시그마 k equal 1부터 n까지 k에서 빼기 시그마 i equal 1부터 n까지 i면 이거 얼마야? 0이겠죠? 맞아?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. K가 1부터 n까지 k제곱 마이너스 k 플러스 3하고 i equal 1부터 n까지 i제곱 플러스 i 마이너스 3 이때 이 값이 얼마냐라고 하면 여기 있는 이 i를 전부 k로 바꿔도 결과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지. 맞아? 끝에 n까지가 같으니까. 그러면 이때 1부터 n까지 1부터 n까지니까 이 두 개를 어떻게 해서 합쳐. 그럼 마이너스 3 플러스 없어질 거고 플러스 k 마이너스 k 없어지니까 이 녀석은 결과적으로 시그마 k equal 1부터 n까지 뭐랑 같아? 2k의 제곱과 그 결과가 같습니다. 이해감? 그러니까 얘는 뭐라고 쓰면 돼? 6분의 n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이니까 3분의 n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야. 오케이? 변수는 달라도 어디까지가 같으니까 결과가 같은 거야. 됐지? 그럼 세 번째 거 봐봐. 세 번째는 이렇게 돼 있죠. 시그마 k equal 1부터 n까지 k, k 마이너스 n 이렇게 있어요. 잘 봐야 돼. 전개해볼게. 이렇게 분리되지. k equal 1부터 n까지 1부터 n까지 k의 제곱 마이너스 kn 이렇게 돼 있는데 잘 봐봐. 얘는 k, 요거만 봐봐. k가 1일 때 얼마야? n이지. 2면 2n, 3이면 3n, 4면 4n, n이면 nn 이렇게 되잖아. 그러니까 얘는 변해? 안 변하지. 그러니까 얘가 상수라는 거야. 그래서 이걸 쓸 때 시그마 k equal 1부터 n까지 k제곱 이렇게 쓰고 마이너스 n은 상수니까 밖으로 끄집어내고 k equal 1부터 n까지 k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야. 맞아? 이해감? 얘는 변하지 않으니까. 그럼 이때 이 녀석은 정리하면 어떻게 된다? 6분의 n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고, 그 다음 마이너스 n 곱하기 2분의 n, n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된다라는 얘기야. 그럼 여기다 곱하기 3, 3 이렇게 해주면 6분의 n, n 플러스 1이 공통이야. 6분의 n, n 플러스 1. 얘랑 얘가 공통. 6분의 n, n 플러스 1. 그럼 뭐가 남냐 여기에? 2n 플러스 1 마이너스 3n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얼마? 정리하는 정도. 오케이? 됐어요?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다. 이거 이제 풀라고 한 이유는 각각의 특징이 있지. 첫 번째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시그마의 모든 연산은 1부터 어디까지인데 0부터라서 그걸 고려해서 각각을 계산을 한 거야. 조심해야 돼. 그 다음 두 번째는 여기에 변수가 다르더라도 어디까지 갈 때 되면 결과는 n에 대한 관계식이 나오고 얘도 결과도 똑같이 n에 대한 관계식이 나오지. 그러니까 그냥 얘를 똑같은 문자로 놓고 계산해도 결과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다라는 얘기고, 세 번째, 상수와 변수를 구별하라는 얘기야. 얘가 변하는 거지, k가. 그지? 이게 변수인 거야. 근데 여기서 n은 뭐야? k가 1, 2, 3, 4 변할 때 변하지 않아. 그럼 이런 걸 상수라고 얘기하는 거야. 그럼 그때 그 상수는 어떻게 한다고? 시그마 앞으로 끄집어내서 식을 정리할 수 있다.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. 알겠죠? 이런 거 가지고 장난을 많이 치니까 처음에 얘기했던 게 제일 중요한 거야. 시그마를 바라보는 우리 관점은 1부터인가, 그리고 도대체 어디까지인가, 그리고 그 녀석의 일반항은 무엇인가 라는 게 여전히 중요한 얘기. 그거 가지고 계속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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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꾸는 얘기입니다. 알겠죠? 맞아? 이걸 잘 이해하면 목적은 수열의 합이잖아. 우리는 수열의 합을 구할 건데 우리가 알고 있는 수열은 등차 등비밖에 없지. 그지? 근데 등차 등비가 아닌 수열도 전부 계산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야. 오케이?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딱 놓잖아? 이걸 전개해봐. 이게 등차나 등비 수열이 될 수가 없어. 이걸 전개하면. 그런데도 그 수열의 합은 계산하고 있지요. 맞지? 이걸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. 알겠죠? 필수 5번을 볼게. 이거 이제 직접 계산하는 거야. 직접 계산해야 돼. 자, 그러면 시그마를 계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야? 첫 번째 항, 그리고 몇 번째 항인가와 그 수열의 일반항을 알아야겠지. 오케이? 그러면 이제 1번 봐봐. 1, 3, 5, 7, 9 이렇게 가는 건 알겠어. 근데 분자는 어떤 녀석의 거듭제곱이잖아. 그러면 얘가 이렇게 갔을 때 이 녀석의 n번째 항은 어떻게 생겼겠어? 이렇게 생겼겠지? 맞아? 그럼 이렇게 생긴 애 얘를 뭘 찾으면 돼? 요거 보면 되잖아. 1, 3, 5, 7, 9 이렇게 가. n번째 항 뭐야? 그냥 2n-1. 첫 번째 항이 1이고 공차가 2인 등차 수열의 n번째 항. 맞아? 그러면 이 녀석의 합을 구해줘. 그런데 이거 몇 번째 항이야? 홀수 번째니까 이게 10번째지. 그럼 이 녀석의 합을 이렇게 쓸 수 있다고. 시그마 k equal 첫 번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 2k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쓰는 거. 그럼 이게 제대로 썼는지 안 썼는지 어떻게 보면 돼? k에다 1을 넣어봐. 1의 제곱 나오죠? 2 넣으면 3의 제곱 나오고 3 넣으면 5의 제곱 나오니까 제대로 구한 거잖아. 그럼 이제 이때 이 녀석을 계산을 이렇게 한다고. 4 시그마 k equal 1부터 10까지 k제곱 마이너스 4 시그마 k equal 1부터 10까지 k 그 다음 플러스 플러스 시그마 k equal 1부터 10까지 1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이거 얼마라고? 4 곱하기 385 마이너스 4 곱하기 55 플러스 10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하시면 됩니다. 맞아? 계속 나오지? 1부터 10까지 385. 맞아? 그러니까 하다 보면 외워져. 6분의 10, 11, 21을 계산한 거야. 자, 그러면 얘 봐봐. 일반항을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한 거야. 그러니까 요거 봐봐. 첫 번째 항이 이거야. 1 곱하기 3. 두 번째 항은 2 곱하기 5. 세 번째 항은 3 곱하기 7. 그럼 봐봐. 1, 2, 3 이렇게 가잖아. 그리고 3, 5, 7 이렇게 가니까 네 번째 항은 뭘까? 요 사이에. 4 곱하기 9 이렇게 가겠지. 맞아? 그런 식으로 가서 맨 마지막에 20 곱하기 41이래. 그럼 얘는 이건 몇 번째 항이냐? 20번째 항인 건 알겠지? 맞아? 그러면 이렇게 계속 가면 이 녀석의 n번째 항은 어떻게 될까? n 곱하기 어떤 녀석 이렇게 달라붙겠다. 그러면 뒤에 거는 어떻게 되냐? 1, 3, 2, 5, 3, 7 규칙성 찾아봐. 뭐야? 이 녀석의 2배에다가 1 더한 거, 2배에다 1 더한 거, 2배에다 1 더한 거, 2배에다 1 더한 거. 맞지? 그럼 여기 n에다가 2배에다가 1을 더한 것. 이게 이 녀석의 일반항. 선생님 등차 수열이잖아요. 일반항 구하는 공식대로 하면 되잖아요. 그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상관없고요. 맞아? 자, 그러면 이때 이 녀석의 뭘 계산해? 첫 번째 항부터 20번째 항까지의 합을 계산하는 거야. 누구? 얘. 누구냐? 2k의 제곱 플러스 k. 이거를. 그럼 얘는 이제 이렇게 되겠죠. 2 시그마 k 제곱이니까 6분의 n이 20이야. 20, n 플러스 1, 21, 2n 플러스 1, 41. 이렇게 될 것이고 플러스 2분의 시그마 k는 얼마다? n, n, 20, n 플러스 1, 21 이렇게 해서 수열의 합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. 그러니까 되게 막강한 거지. 왜냐하면 등차 등비가 아닌데도 합을 계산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. 공식이 아닌데도 불구하고. 맞아? 그러니까 활용도가 되게 높아. 여기 나오는 수열의 형태는 되게 복잡하겠지. 그러니까 출제될 때 어떻게 되는지 잘 고민해봐. 이 형태가 어렵다고. 일반항의 형태를 우리는 그냥 어떻게 돼? 규칙성을 찾아서 만들어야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과정이 어려워지는 게 아니라고. 알았어? 결론은 일반항을 잘 구해서 계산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. 알았지? 왜 선생님이 이런 얘기를 하냐면 이 시그마를 잘 이해하면 이렇게 물어볼게. 성아 졸려? 1.
이게 얼마냐를 계산할 수 있어. 그럼 이거 무슨 수열이야? 몰라. 맞지? 맞아? 근데 하나 확실한 건 이렇게 규칙성이 나오고 있는 건 알고 있죠. 이게 몇 번째 항, 얘를 첫 번째 항이라고 보면 이게 100번째 항이라는 건 알고 있어. 그러니까 뭔지 모르지만 이 수열의 100번째 항인 거야. 그럼 잘 봐. 이게 첫 번째 항이고 두 번째 항이고 세 번째 항, 네 번째 항, 100번째 항이지. 그럼 이 녀석의 n번째 항은 어떻게 생겼겠냐? n번째 항 어떻게 생겼어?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어떻게 생겼어? 어디까지 더한 게 n번째 항이야? n까지 더한 거겠지. 맞아? 그러면 일반항이 n 1부터 n까지 합이니까 이 값은 얼마야? 2분의 n, n 플러스 1이잖아. 맞아? 그러면 이 수열의 첫 번째 항부터 100번째 항까지 합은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고. 시그마 k equal 1부터 100까지 2분의 일반항이잖아. k, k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다고. 그럼 얘를 2분의 1 빼고 시그마 k equal 1부터 100까지 k, k 플러스 1. 이거 뭐였지? 3분의 n, n 플러스 1, n 플러스 2. 2분의 1 곱하기 3분의 n, n 플러스 1, n 플러스 2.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야. 맞아? 이렇게 확장돼. 이런 형태는 무궁무진해. 정말로. 너무 많거든. 그러니까 시그마의 뜻을 정확하게 알아야 돼. 일반항 자리다. n번째 항 자리다. 맞아? 이런 식의 형태로 출제가 되니까 여기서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. 형태가 변하는 녀석들이 되게 많고 일반항을 구하는 게 결국 관건이라는 거. 그래야지 수열을 이해하고 있다는 게 되니까 좀 연습 잘 해서 열심히 하셔야 돼요. 알겠죠? 아직 안 끝났어요. <clears throat> 기운 내세요. 너무 어려워? 어려운 건 아니야. 이거 꼭 기억해라. 어려운 게 아니다. 자, 발전예제 6번에서는 야, 제목이 발전예제인데 왜 발전예제인지를 한번 고민해보면 그냥 시그마가 여러 개 있으니까 한번 해봐 이런 거야. 교과서에는 옛날에는 이게 3개까지 나왔었어. 되게 불필요한 <laughs> 짓이죠. 지금 그래서 2개 정도까지는 언급하는데 서두에 상수와 변수를 잘 구별하자라는 뜻이야. 잘 봐. 이거 먼저 계산해야 될 거 아니야. K equal 1부터 J까지 K래. 그럼 얘는 K가 1이면 1, 2, 1부터 연속하는 자연수의 합인데 어디까지? J까지 합이지. 그러면 이 녀석의 값은 어떻게 돼? 2분의 n 자리에 J가 왔으니까 J, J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.
맞아? 그럼 거기에 이제 시그마 n j equal j equal 1부터 n까지 이렇게 온 겁니다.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? 2분의 1 밖으로 빼고 시그마 j equal 1부터 n까지 j, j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럼 이게 뭐 k, k, k 플러스 1 이거랑 똑같으니까 얘가 뭐였어? 3분의 n, n 플러스 1, n 플러스 2잖아. 그러니까 얘는 2분의 1 곱해줘서 6분의 n, n 플러스 1, n 플러스 2 이렇게 정리가 된 녀석이라는 겁니다. 그냥 두 번 한 거야. 맞지? 그럼 얘는 이제 봐봐. 자, 이거 봅시다. 요거. 얘를 일단 분리해 볼게요. 항이 두 개니까 시그마 k equal 1부터 l까지 k라는 애랑 시그마 k equal 1부터 l까지 2라는 애가 있어. 그럼 얘는 k가 1일 때 2, 2일 때 2, 3일 때 2, l일 때 L, 2 이렇게 되니까 이 값은 그냥 얼마야? 얘는 그냥 얼마야? 2가 L번 더해졌으니까 2L인 거죠. 그 다음 플러스 얘는 1부터 L까지 연속되는 자연수의 합이니까 2분의 L, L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된 거야. 됐어? 그럼 얘를 2분의 2 이렇게 만들면 얘가 정리되면 2분의 L이 공통이니까 남는 게 L 플러스 1, 그 다음에 뭐야 이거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. 맞지? 그럼 얘를 다시 쓰면 이렇게 된다고요. 2분의 1 나가고 시그마 L equal 1부터 10까지 L, L 플러스 5. 그러니까 L 제곱 플러스 5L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거지. 됐어? 그럼 이제 이게 얼마냐 라고 물어봤으니까 얘는 또 뭐가 돼? 2분의 1에다가 시그마 1부터 10까지 L제곱 얼마? 385 플러스 5 곱하기 1부터 10까지 L이잖아. 그러니까 5 곱하기 1부터 10까지 얼마였어? 55. 이런 식으로 해서 값을 구할 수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. 상수 변수. 큰 중요도는 사실 떨어지는데 사실은 이 문제를 나 같으면 이거 만약에 내라고 했으면 이렇게 냈어야지 정상이야. 사실은 L equal 1부터 10까지 이렇게 주고 기호가 이렇게 들어오면 안 돼. 출제를 좀 잘 좀 해라. 아름다운 쌤아. 자, K 더하기 2 대신에 여기다가 L을 주는 게 사실은 아름다운 모습이죠. R 이렇게. 그러면 이제 요거 계산 어떻게 되냐면 요거는 2분의 L, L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는 맞지? 얘는 뭐가 돼? 1일 때 L, 2일 때 L, 3일 때 L, L일 때 L 이거잖아. L이 L번 더해졌으니까 L제곱 이런 식으로.
맞아? 그럼 얘가 2분의 2L제곱, 그래서 여기가 L이고, 그럼 이때는 시그마 L equal 1부터 L equal 1부터 10까지 이렇게 되고 L제곱 L제곱 2분의 얼마냐? L제곱 2L제곱 3L제곱 플러스 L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2분의 3 L제곱 플러스 2분의 1 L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거. 맞아? 여기에 사실 둘 다 이렇게 문자 들어오는 게 더 일반적인 거야. 교과서엔 이렇게 돼 있을 거야 아마. 선생님 기억하기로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상수와 변수를 이용하여 계산하는 거고, 시그마가 두 개 있는 건 큰 의미가 없는 거야. 그지? 그냥 두 번 하는 것 뿐인 거야. 알겠죠? 됐어요? 네. 숙연해지는 이 분위기 아주 좋아요. I feel left out이라고 오늘의 영어죠. <laughs> 자, 뭐 이런 얘기를 막 하고 있는데 이게 마지막 결론이다. 오늘 last page야. 잘 봐도. 왜? 너무 아쉬워? 그러면은 성함만 남아서 오늘 보충하는 걸로.
아, 싫어, 싫어, 싫어.
자, 이걸 진짜 이해 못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 얘기하는 건데, 잘 봐라. 지금 이거일 때 이거하고 이걸 구해줘 이렇게 물어봤잖아. 맞아? 지금 얘가 뭐냐? 다시 처음에 얘기로 돌아온 거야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얘가 무슨 뜻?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. 그걸 원래 우리는 시그마 나오기 전에 뭐라고 썼었니? SN. 맞아? 무슨 수열? 등차 수열. 공차는 얼마야? 2. 성아야 왜?
그걸 어떻게 알아요?
요 앞에 계수에 2를 곱했으니까. 야, 얘가 등차 수열인 건 어떻게 알았어? n에 대한 2차적인 관계식이고 상수항이 없으니까 첫 번째 항부터 등차 수열. n제곱 앞에 계수에다 2를 곱하면 무조건 공차 난다고 그랬잖아. 유도했을 때 여기 원래 값이 2분의 d야. 2분의 d가 1이니까 d는 2인 거지. 그러면 첫 번째 항은 뭐랑 같아? S1과 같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1. 그러면 이때 이 녀석의 일반항 AN은 이런 뜻인 거야. 첫 번째 항이 마이너스 1이고 공차가 2인 등차 수열. 그럼 얘는 2n 마이너스 3. 이게 AN이라는 겁니다. 이게 바로 합이 주어졌을 때 이거 합이야? 맞지? 일반항을 계산할 수 있다.
이게 되게 중요해. 이렇게 써놓으면 안 보여. 근데 웃긴 게 이렇게 써주면 다 얘기한다. 무슨 수열이야? 등차 수열이야. 물어봐. 야, 이거 무슨 수열이야? 뭐요? 이런다고. 똑같은 기호잖아. 그지? 그냥 옷만 갈아입은 거 아니야. 야, 선생님이 내일 선생님 올 때 옷을 바꿔 입을 거야. 근데 누구세요? 이러는 거야. 그지? 맞아? 그러면 이때 여기서 물어보는 게 A의 2K가 얼마냐? 나는 AN이 2n-3인 걸 알지? 그럼 A의 2K는 뭐야? 얘가 2K로 바뀐 거잖아. 그럼 여기다 2K를 넣으면 되겠지? 맞아? 맞아? 규민아? 2K를 넣은 거지? 그럼 넣어봐. 그럼 어떻게 돼? A의 2K는 얼마야? 4K-3. 그럼 여기다 그냥 4K 넣으면 끝나는 거야. 4K-3. 시그마 K equal 1부터 10까지 4K 마이너스 3. 그럼 이제 이 정도는 돼야 돼. 이 속도 4 곱하기 55 마이너스 30. 이렇게, 이 정도가 돼야 된다고. 알았어? 4 곱하기 2분의 10, 11 해서 55 마이너스 3이 10번. 맞지? 그럼 얘는 뭐야? K 곱하기 AK래. 그럼 K 곱하기 AK라는 건 여기다가 N을 곱한 녀석이 N 곱하기 AN은 뭐야? 그러면 얘가 2N 제곱 마이너스 3N이잖아. 그 N을 K로 바꾼 거 아니야. 그지? 그러면 2K 제곱 마이너스 3K니까 얘를 이렇게 쓴 거지. 시그마 K equal 1부터 5까지 2K의 제곱 마이너스 3K 이렇게 정리돼서 얘는 얼마니? 2분의 2에 6분의 5, 6, 11 마이너스 3 곱하기 2분의 5, 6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얼마? 이런 식의 설명이 되셔야 됩니다. 알겠어요? 무슨 말인지 가냐? 지금 선생님 뭐 하는지? 이게 바로 합과 일반항의 관계야. 다시 처음으로 돌아온 거야. 수열의 합을 SN으로 표현하던 것을 시그마로 표현했으니까 이때 우리가 SN이 주어지면 SN에서 SN-1을 빼면 이게 AN이라는 사실이잖아. 근데 이걸 이렇게 썼었다는, 이제부터 이렇게 썼다는 거야. K equal 1부터 N까지 AK라는 녀석을 시그마 K equal 1부터 n-1까지 AK로 써서 그 값을 AN으로 보겠다라는 거야. 똑같은 얘기지. 맞아? 똑같은 얘기를 새로운 기호를 이용하여 간단하게 쓰겠다라는 겁니다. 아시겠나요? 이것이 바로 뭐라고? 시그마다! 그렇다! 끝!